안녕하세요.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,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. 아, 오늘은 새로운 계정, 새로운 시작, 무과금 총사 성장기 십일 주차를 확인을 하려고 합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, 아, 이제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은, 음, 십 주차에는, 어, 좀 내용 정리를 하면 물방 구십사, 마방 육십삼, 다이아 팔십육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목표를 잡고 했었던 게 뭐 레벨업도 목표를 잡았고 엠틱셋 그리고 다이아벌이 이런 식으로 좀 잡았습니다. 근데, 아, 운이 좋게, 어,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죠. 이벤트에서, 어, 신관의 장갑을 먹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, 어, 신관의 장갑을, 어, 먹어서, 어, 방어가 올라갔습니다. 저는 뭐 물방 올릴 생각도 없었고 레벨업 되기 전에는 물방이 올라가지 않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, 어, 신관의 장갑을 먹게 되면서 요건 이제 안전이첸 육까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축제를 했는데, 어, 이게 또 한 번에 또 됐습니다. 그리고 이게 엠피 회복 일이 있고, 그래서 물방사, 그리고, 어, 목표로 잡았던 뭐 엠티색인데 엠피, 어, 일을, 어, 올렸다라고, 어, 이제 생각을, 어, 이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냥터는 뭐 십 주차 뭐 동일하게 했습니다. 시련던전, 몽환의섬, 뭐 고대정령의무덤, 어, 그리고 뭐 잘 때는 시간이 남으면 필드에서, 어, 돌리고, 어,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, 어, 이제 퀘스트로 시간 날 때마다 조금 조금씩 했습니다. 아, 이제 요런 식으로 했다고 봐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, 음, 십일 주차에 와서 물방 이제 구십팔, 아, 마방은 똑같이 육십삼이 됐고, 어, 이제 다이아를 벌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. 아, 십 주차에는 다이아가 팔십육이었는데 지금 보시면 다이아가 이백사십일로, 어, 늘어나 있습니다. 아, 이제, 어, 템을 먹은 거를, 어, 뭐 큰 득템이나 이런 걸 하지는 못했습니다. 그냥 짜잘하게 먹은 거를, 어, 이제 안전 인첸까지 해서, 어, 판매를 해서, 어, 다이아를 벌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정산 내역을 통해서, 어, 판 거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팔리지 않다가, 어, 한꺼번에 이게 좀 팔렸습니다. 그래서 음, 수정갑옷은 이제 하이네필드에서 잘 때 돌려놨는데 수정갑옷을 먹었고 안전인첸을 사까지 해서 이렇게 판매를 했는데 다행히 잘 팔렸습니다. 뭐 이제 강철 부츠도 먹은 게 있고, 자, 그 다음에, 어, 안 팔리는, 저는 이제 그라디우스가 안 팔릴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운 좋게 팔렸고 어둠의 부츠도, 어, 팔렸습니다. 그리고 뭐 무기 갑옷은 몽환의 섬에서 돌면서 나온 거를 모아서 판매를 했는데, 어, 운 좋게 참 파-, 판매가 됐고, 은장검도 이렇게 판매가 됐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백사십일 다이아까지 모은 상태입니다.
이제 다 다음 주도, 어, 목표는 뭐 동일합니다. 뭐 육십육 레벨을 하고, 어, 아마 물방은 못 올리겠죠. 그래서 뭐 엠틱셋이나 아니면 다이아벌이나 뭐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, 어, 목표를 잡고 꾸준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십일 주 차에는 저는 뭐 특별하게 얻을 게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, 어, 이벤트에서 신관의 장갑을 얻어서, 어, 얻은 교훈은 그래도, 어, 혹시 모르기 때문에 이벤트는, 어, 뭐 다이아나 이런 게 들어가지 않는다면 꼬박꼬박 해야 된다라는 걸, 어, 이제 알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다음 주 목표는, 어, 현실 가능한 게 이제 좀 육십육 레벨이겠죠. 육십육 레벨을, 어, 만들어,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간략 정리하면, 어, 이제 물방 사방이 늘어났고, 어, 이제 다이아를 이백사십일까지 늘려놓은 상태다. 뭐 사냥터하고 이거는 기존 동일이고 신관의 장갑을 이벤트를 통해서 얻었다. 자, 목표는 육십육 레벨, 아, 그리고 엠틱셋을, 어, 맞추려고, 어, 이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